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자, 오늘의 삼대장 플레이, 바로 삼대장 뷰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저희가 뷰티 컨텐츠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뭐 메이크업이나 그런 건 아니고 여름을 맞이해서
네. 와, 여름이다.
와.
여름에 훈남이 될 수 있는 약 4가지 정도의 아이템을 저희가 테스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름철 남성 필수 뷰티템.
자, 첫 번째 아이템. 와, 디자인 보세요.
와, 고급지다. 고고급.
젠틀맨의 필수 아이템, nipple band.
아, nipple band.
니플, 니플.
Nipple이 뭔가요?
Nipple은 이제 영어 명사인데요.
네.
한국말로 젖꼭지.
How do you do?
<laughs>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꼭튀를 좀 막기 위한.
티셔츠 방지용.
그렇죠, 그렇죠.
이거요?
<laughs>
<laughs>
아, 이거 하는 거지.
어우, 어우.
아니, 이거 하려고 일부러 런닝 벗은 겁니다.
네.
다음, 여름 되면 또 뭐 입습니까? 반바지 입잖아요, 요거.
그렇죠.
그렇지.
반바지 입을 때 레그 트리머, 그러니까 다리털을 미는 건가요? 이거 뭐죠?
이게 그거예요. 다리 숱 제거기. 민 다리로 미는 게 아니고 다리 숱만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아,
제거해주는.
저한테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꼭 필요하겠네요. 저 반바지 자주 입는 데다가 털도 많아가지고.
이게 형이 이 다리털 숱이 엄청 많아요.
형을 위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이따 형 다리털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미는 게 아니에요. 숱을 제거한다.
아, 수술 한번.
그러니까 샤기 스타일?
네.
예.
샤기죠, 이거.
<laughs> 샤기 컷.
<laughs> 자, 다음은 뭐죠?
이게 뭐냐면 Silver Active Foot Deodorant. 아, 이게 보통 데오드란트 하면 이게 랑이에 뿌리는 건데 이거는 풋,
그치.
발.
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경우냐. 요즘에는 뭐 노래방 이런 데도 신발 벗고 들어가요.
그러니까요.
좌식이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져서 신발 벗었는데 냄새나 봐.
네. 와. 어우.
그거 완전 훈남에서 현남으로 바뀌는 순간이에요.
막 양말 막 축축해져 있고. 이게 뭐냐면 땀으로 인한 불편함을 효과적으로 완화해주고 냄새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땀을 덜 나게 해주고 냄새 제거까지 효과가 있는 거라고 하네요.
이것도 굉장히 저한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게 뭐냐면 Sebum Strike HD 파우더라고 하는데 이게 쉽게 말해서 뭐냐면 여름에 피지 있죠, 얼굴에 개기름.
뭐? 아, 개기름?
예. 아, 개기름이 막 나오면 막 피부가 막 번들번들거리잖아요.
그치.
반짝반짝. 저거 지금 반짝반짝거리잖아요. 막 이거 얼굴에 톡톡 쳐주면 그 번들거림을 제거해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기름종이 같은 걸로 닦으면은 비비 같은 거 발라서 다 같이 묻어나올 거 아니야.
예. 예, 번지고 막
근데 요거는 이게 쳐주기만 하면 다 흡수한다?
흡수한 게 아니고 분진을 이용해서 얼굴을 뭔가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
좋은 아이템이네요.
네네. 그러면 그 니플 밴드부터 한번 체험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꼭 가리개?
오케이.
꼭 가리개.
오케이.
꼭 가리개.
그러면 니플 밴드를 한번 개봉해 보시죠.
김도윤은 꼭지가 좀 작아요.
<laughs> 작은 게 아니고 잘 안 보여요.
<laughs> 일단 보시면 편안하고 뭐 접착력도 좋대요.
네.
오케이.
응.
티셔츠에서 한번 탈출해 보겠습니다.
네. 자, 아 지금 제가
일단 한번 티셔츠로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laughs> 와 너무 심하다.
제가 한 꼭지 합니다.
아 저도 지금 추워가지고 저 약간
<laughs> 이 형이 더 심해.
아 제가 지금 약간 좀 쌀쌀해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됐어요. <laughs> 됐고, 아 이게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
그러니까 유령까지 다 같이 붙여야 이게 들어가죠, 이렇게.
아,
여기만 붙이면 그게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성인 컨텐츠 아니죠?
아 일단 가보시죠. 여기도 하트 모양으로 돼 있네요 이거.
네. 스티커도 일단 하트 모양이에요. 이렇게 여길 잡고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일단 방송에서 유두 노출은 좀 그렇기 때문에 저기서 붙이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지금 붙이고 있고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근데 대박이에요, 여러분. 오, 이렇게 지금 붙이시는 거 보이죠, 형이? 여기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다 붙였나요?
아 그래도 나 나오는데?
아이, 뭐, 잘못 붙였네. 난 안 나오잖아요.
너도 나와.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사기야.
잠깐만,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
자, 니플밴드 붙이고 왔습니다.
아 제가 볼 때는요 별 효과가 없어요 이거.
일단 공개 한번 해볼까요?
예.
너 손공개. 아 이거
아닌데, 뭐, 별로 없어 보이는데, 거의 좀 그래도 가려진 것 같은데?
좀 가려지나요? 어, 그래요? 내가 제대로 잘 붙었나 보네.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까보단 그래 나은 것 같아.
아까보다 훨씬 낫죠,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하면, 아, 쟤 찌셔츠네. 이 정도는 아니죠.
그 정도 아니야.
아, 한번 봐봐요. <laughs> 뭐야, 똑같아.
몰라 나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 형이 제대로 못 붙였네. 아이.
아, 그걸 왜 만져? 아이, 거길 왜 만져?
야 뭐야.
이상한 감정 느꼈어요?
<laughs>
이 형 제대로 못 붙인 것 같아.
아 제대로 붙였어 나도.
꼭지를 누른 다음에 약 3초 정도 누른 뒤에 붙인 다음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떼야 돼요, 이렇게.
나는 그냥 붙였어.
에이, 서 있는 상태에서 붙이면 안
아,
전 수치스러워서 다시는 못 붙이겠어요.
돼요.
군요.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사용해야 돼요. 저는 이거 좀 유용한 것 같습니다. 평소에 한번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이 써.
오케이. 그러면 그거 너한테 줄게.
이게 내 거. 게이득! 자, 다음 아이템으로 바로 갈까요?
오케이, 다음 아이템으로 바로 가시죠.
이거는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전 티셔츠는 실패했지만 제가 다리털이 또 워낙 풍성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 보세요. 다리털 많을 때 여자들이 NO! 밀고 나니까 It's cool. 이걸로 바뀌었어요.
<laughs>
참고로 이 영상은 광고 영상이 아닙니다. <laughs> 절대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다리털을 보여드리게 여기다 앉아도 될까요?
네, 앉아도 돼요.
일단 제 다리털 한번 봐주시죠.
와, 원신이야, 원신.
거의 아마존 열대 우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저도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털 많은 거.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해봐. 여기부터 살살 해볼게. 내가 여기 잡아봐.
여기부터?
갑니다. 여기 일단 한번 해볼게.
궁금하다.
테스트로.
오.
오, 오, 오,
약간 따가워요.
오, 오, 샤기.
오, 오, 오.
이거 털 어디다 버리죠?
오, 오, 이렇게 잘렸어요 지금.
여기다 버릴게요. 극혐.
와, 정리해보세요, 쭉쭉.
아, 좀 아파 근데.
아, 약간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살짝 따끔거리는 게 있습니다.
오, 오,
오!
없어져?
오!
오, 오,
고속도로 밉니다 그냥 이렇게.
오, 숱 제거가 되네.
빠르게.
오.
샤기.
아, 지금 여기 봐봐.
오, 되고 있다, 되고 있다.
여기랑 여기랑 차이 봐봐.
그니까.
아,
차이 심해?
네, 차이 심해요.
심해요.
반바지 이제 막 입고 다녀도 되겠다.
그러게요.
바리깡처럼 돼 있기 때문에 완전 찰싹 붙여서 이렇게 긁어야 돼요, 이렇게.
와.
계속 쭉쭉 밀어보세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쪽은 밀고 한쪽은 안 밀었는데 어딘지 알아맞혀 보세요.
짜라라라라라라라. 짜라.
짜란.
어딘지 아시겠어요?
와, 와, 확연히 차이 납니다.
아니, 카메라보다 육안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차이가.
일단 안 한 다리부터 잡아보면 안 한 다리 엄청납니다.
와, 진짜 아마존이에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자, 한 다리 잡아드릴게요. 한 다리는 와, 깔끔합니다.
와,
깔끔해.
호모 사피엔스?
진짜 깔끔해요 이거는.
그러니까 털이 적당히 있어요. 적당히.
근데 제가 아까 보니까 약간 샤워를 하고 난 후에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털이 좀 곤두서 있을 때 뽀송뽀송하게?
네네네. 왜냐면 아까 형은 좀 털이 눌려 있어서 덜 잘렸어. <laughs>
이거 한 달 그거 좀 씻으셔야 돼요. 이거 간지럽습니다.
이거 무슨 구도야? <laughs> 다음 아이템 거기서 소개해주세요.
예, 거기서 소개해주세요. 거기서 소개해주세요.
다음 아이템으로 말씀드리자면 발바닥 데오드란트라고. 데오드란트는 뭔지 아실 거예요. 이거 발에다 바로 뿌리는 거야?
예, 맞아요. 20cm 정도 띄어서 뿌리라고 아마 써있을 거예요, 뒤에.
자, 바로 한번 해. 너가 해줘.
아, 오케이. 내가 해줄게.
여기다 한번 뿌려주세요.
여기요?
일단 지금 한번 맡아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제가 차이를 실감을 한 10cm 후 이 뒤에서 맡아봐.
아, 진짜.
이 정도에서.
와!
야, 뭐 웃기지 마. 진짜 오버하지 마. 과장하지 마, 진짜.
아니다.
어. 오!
오.
오, 오, 시원해.
오, 이거 발 하얘진다.
아, 더 뿌려, 그냥 더 흔든 다음에. 오, 시원해. 막 뿌려도 돼.
오.
대놓고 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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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오케이. 다시 간다.
개이득?
이거 개이득이다.
와, 나 이제 그 좌식 노래방 갈 수 있겠다. 이게 막 뿌려야 돼요, 좀. 와, 이거다, 이거다. 아, 예! 오, 하나도 안 나.
확실해요?
진짜 하나도 안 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원하면서도 냄새를 확실히 잡아줘요. 아예 안 나요, 그냥. 뽀송뽀송했어요.
자, 마지막 템! 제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개기름 대마왕?
제가 그 개기름 대마왕, 피지 대마왕입니다. 상당히 이거 귀엽게 생겼네요. 와, 거울도 있네.
아, 이걸 툭툭 치고 거울 보라고?
거울. 여기 안에 중간 덮개가 있습니다. 요거, 오, 이게 살짝쿵 제거.
아, 된 거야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와, 이거 완전 밀가루야.
나와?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파우더처럼 나오네.
아, 그러니까 베이비 파우더 같은 느낌?
이렇게, 오, 가루 날리는 것 봐.
자, 일단 하기 전 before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이마 쪽을 보시면 여기 맨질맨질 기름이 있어요.
네. 피부 더럽죠?
예? 아니, 피부는 좋은데 너무 기름이 많아요.
네. 코 한번 보여주세요. 코.
코? 아, 코도 코인데 여기 양옆 볼 옆에 있죠. 여기가 피지 분비 제일 많아요.
야, 약간 여기?
그러니까 한번 두드려봐 그걸.
와.
요 거울 보고
베이비 파우더 같아, 진짜.
뷰티 크리에이터세요?
도장처럼 톡톡 두드려준 뒤 피부에 약간 펴발라야 된다고 써있네요.
아, 두드리고 너 손으로 펴바르는 거야?
그렇게 돼 있네.
네. 근데 커버 좀 됐나요?
네, 펴바르세요.
커버가 되는데 지금 밀가루 묻은 것 같아요.
네.
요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발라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삼대장 제형의 포켓 뷰티.
아, 여기 무슨 여자 화장실 같네요.
<laughs> 네.
그럼 애프터샷 한번 볼까요? 그럼 아까처럼 이마부터.
변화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확실히 반들반들하던 기름기가 좀 없어졌어요. 그냥 조명 빛만 비출 뿐이지. 여기가 제일 티나겠다, 여기. 와, 여기가 완전 그냥 방금 씻고 나온 사람처럼.
와.
네. 혹시 클렌징 폼 하셨어요?
<laughs> 아니요? 효과 있나요?
확실히 있습니다. 이게 눈에 제일, 제 다리털이랑 이게 제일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아, 저 개기름 많이 나오는데 여름철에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거 너한테 선물로 줄게.
저는 요거랑 찌테이프 가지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다리털이요.
오케이.
오늘 저요?
오, 뽀송뽀송하다.
그 형의 그 발냄새가 여기까지 나요, 향기가.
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자신감이 생겨요. 막
아.
이거에 기름기도 없어.
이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댓글 좀 달지 말아주세요.
간혹 그 광고라고 오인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막 집어온 거예요.
예.
그러면 일단 이거 두 개 제가 좀 갖고 이거 두 개 형이 가지세요.
그래, 개이득이다.
내 거는
없어.
너무 완벽하잖아.
여름을 맞이해서 must eat 아이템으로 그 숨겨진 훈남 되기.
가슴 쫙 펴고 당당하게 여름을 맞이하세요, 남성분들.
아, 맞습니다.
최초로 시도한 오늘의 삼대장 뷰티 플레이.
도전 플레이.
네, 오늘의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는 겨드랑이에도 원래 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이, 그건 아니다.
아, 근데 아! <laughs> 겨드랑이에 뿌려도 될 것 같은데?
아!
에이.
아, 니에와. 아!
왜 심해?
액체질소 쏟은 줄 알았어, 겨드랑이. 아, 그치.
오! 오! 어, 아, 잠깐 따가워. 뭐야?
여기 발에다만 하세요.
와! 냄새!